안녕하세요, 아레지나입니다. AKG 엔 오공공오는 예전부터 리뷰를 하려고 했었는데 드디어 하게 됐네요. 최근에 하만 공홈에서 직구 관세 커트라인에 딱 걸리는 백사십구 점 구구 달러로 역대급 특가가 떴습니다. 이럴 때 다시 한번 오공이를 돌아보는 것도 재밌겠죠. 오공이가 출시된 지가 벌써 오 년차라서 이미 리뷰는 차고 넘칩니다. 그래서 오공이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은 다 패스하고요. 저는 다른 리뷰들과는 좀 다른 관점에서 다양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다들 잘 아시다시피 오공이의 가장 큰 특징이 교체형 사운드 필터죠. 물리적으로 노즐 필터를 바꿔서 고음의 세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필터를 바꾸면 이 킬로헤르츠 위로 고음 대역의 전체적인 에너지가 바뀌죠. 레퍼런스 사운드 필터가 그 이름답게 하만 타겟 플랫에 제일 가깝고요. 실제로 제가 듣기에도 레퍼런스 사운드 필터가 밸런스가 제일 좋았습니다. 오공이에서 평이 많이 갈리는 부분이 고음이 자극적이냐 아니냐인데요. 실제로는 반파장 공진이 강해서 소리가 자극적인 포인트가 확실히 있습니다. 전자음이 많은 노래일수록 소리가 자극적이라서 오래 듣기엔 좀 불편하네요. 오공이가 GRAS 신형 이어 시뮬레이터와 관련해서 또 말이 많죠. GRAS 신형에서는 이 반파장 공진이 안 보여서 청감상 문제 없는 거 아니냐는 분들도 계신데요. 사실 GRAS 신형 이어 시뮬레이터는 실제 사람이 느끼는 특성을 모방하기 위한 장비가 아닙니다. 실제로 그런 표현은 GRAS 공식 자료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죠. 신형의 가장 큰 목적은 반파장 공진의 영향을 없애서 제품의 순수한 응답만 보겠다는 겁니다. GRAS 신형이 맞냐 아니냐는 예전부터 측정 리뷰어들 사이에서도 생각이 많이 갈리는 주제인데요. 이 부분은 뭐가 맞다기보다는 리뷰어가 데이터에서 어느 부분을 보고 싶느냐에 따라 갈리는 문제입니다. 실제 사람 귀에서도 반파장 공진은 분명히 발생하는 현상이고요. 저는 실제로 느껴지는 소리에 가까운 데이터를 중시해서 기존 시뮬레이터를 더 신뢰하는 편입니다. 오공이 같은 커널형 이어폰을 착용한 상태로 tone generator를 직접 한번 돌려보시면 상당히 재밌을 겁니다. 칠 킬로헤르츠에서 십 킬로헤르츠 사이를 천천히 왔다 갔다 해보면 실제로 내 귀에서 발생하는 반파장 공진점을 정확하게 알 수 있고요. 이걸 처음 해보시면 실제로 느껴지는 반파장 공진이 얼마나 뾰족하고 강한지 아마 꽤 놀라실 겁니다. 제가 늘 사용하는 온라인 tone generator 링크는 고정 댓글로 달아둘게요. 여러분도 실제로 반파장 공진을 한번 느껴보시고 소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참고하겠습니다. 한편으로는 오공이가 정착용을 정확하게 하면 고음이 안 거슬린다고도 하는데요. 커널형 이어폰은 정착용을 안 하면 저음이 다 빠져버립니다. 풍성한 저음이 고음 피크를 덮어주지 못하면 더 자극적으로 느껴지게 되죠. 물론 이어폰의 소리를 평가할 때는 저음이 새지 않게 정착용은 당연한 거고요. 정착용이 제대로 됐다는 전제하에 또 하나 변수는 착용 깊이입니다. 이어팁을 작게 써서 착용을 더 깊게 할수록 반파장 공진 주파수를 더 위로 밀어낼 수 있죠. 반면에 착용을 헐렁하게 하면 반파장 공진이 치찰음 대역까지 내려와서 완전 못 들어줄 소리가 됩니다. 제가 이런 부분을 설명하기 위해서 삽입 깊이에 따른 측정 결과도 같이 보여드리고 있죠. 실제로 사람의 귀에서 발생하는 공진 주파수는 사람의 귀 크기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진점을 옮겨가면서 측정하면 개인 편차에 따른 소리 변화 범위까지도 예측할 수 있죠. 이런 측정이 가능한 점에서도 저는 기존 사양의 칠일일 시뮬레이터를 선호합니다. 반파장 공진 자체를 없애버리는 GRAS 신형 이어 시뮬레이터에서는 제대로 볼 수 없는 영역이죠.
아무튼 오공이는 착용 깊이로 소리를 보완하고 싶어도 디자인에 제약이 있습니다. 일단 이어팁 노즐이 상당히 두꺼운 편이고요. 노즐 각도도 상당히 많이 꺾여 있습니다. 오공이가 착용감이 안 좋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는 이유도 여기에 있죠. 추가로 제공하는 SpinFit 이어팁을 쓰면 착용 깊이가 더 얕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SpinFit이 착용감은 좋아지지만 치찰음은 더 키우는 음질적인 약점이 있죠. 반파장 공진을 확실하게 지우고 싶으면 폼팁을 추가로 사서 쓰면 되는데요. 고음에서 발생하는 공진을 흡수해서 소리가 상당히 안정적으로 바뀌네요. 오공이 같이 이어폰 자체의 댐핑이 약한 이어폰일수록 폼팁의 효과가 특히 큽니다. 다만 폼팁을 쓰면 소리가 너무 평범하게 얌전해져 버리는 느낌이네요. 이렇게 평범하게 플랫한 소리는 요즘은 더 저렴하고 좋은 제품들이 얼마든지 많습니다. 이럴 거면 원래 가격이 백만 원이 넘는 플래그십 이어폰을 뭐하러 쓰냐는 근본적인 의문이 들죠. 한편으로는 오공이가 또 저음 잔향이 길다는 얘기도 많은데요. 사실 저음 잔향 자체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 측정상으로도 저음 대역에서 특별히 잔향이 늘어지진 않고요. group delay도 이십 헤르츠에서 십 밀리세컨드도 안 돼서 청감상 영향을 주지 않는 범위 이내입니다. 오공이가 저음이 느리게 들리는 이유는 그냥 저음이 너무 많기 때문인데요. 제 측정에서는 하만 이어폰 타겟보다도 저음이 거의 사 데시벨이나 더 많네요. 하만 이어폰 타겟만 해도 저음이 과하다는 평이 많은데 이 정도면 확실히 좀 과합니다. 아무튼 오공이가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하만 타겟에 잘 맞는 레퍼런스 이어폰으로 인기를 끌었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측정한 이어폰들의 하만 타겟에 대한 선호도 점수를 계산해보면 결과가 이렇게 나오네요. 오공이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하만 타겟 선호도 점수가 더 높게 나오는 이어폰들이 얼마든지 많습니다. 요즘은 하만 타겟 플랫 정도는 싱글 디디로 오만 원짜리 제품도 맞추는 세상이죠. 그래서 단순히 하만 타겟 레퍼런스 이어폰을 원한다면 이십몇만 원씩이나 쓸 필요가 없는 시대가 됐습니다. 물론 하만 타겟 선호도 점수는 그냥 누가 들어도 괜찮다고 느낄 만한 무난함에 초점을 맞춘 지표고요. 저는 가격이 비싸질수록 단순히 플랫한 소리를 벗어나서 설득력 있게 매력적인 소리를 들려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앞서도 얘기한 대로 단순히 플랫한 소리는 이제 오만 원 아래로 살 수 있는 시대이기 때문이죠. 실제로 제가 키위에서 제품들 중에 one pick으로 꼽은 오케스트라 라이트도 하만 타겟 점수는 낮은 편입니다. 소리에 점수를 매겨서 무지성 줄 세우기가 정답일 것 같으면 제가 고생스럽게 소리를 들어보고 리뷰할 필요도 없죠. 그런 의미에서 오공이 소리가 취향에 맞으면 다른 사람들 평가에 흔들리지 말고 그냥 쓰시면 됩니다. 다른 사람들 말에 내 판단이 흔들린다면 그건 나 자신에게 솔직하지 못하고 나도 모르게 자기 합리화를 하고 있다는 뜻이죠. 혹시나 그런 제품을 가지고 있다면 빨리 방출하는 게 답입니다. 추가적으로 음질 특성도 잠깐 설명드리면요. 레퍼런스 사운드 필터 기준으로 음량을 고정했을 때 비선형 왜곡은 필터별 주파수 레벨만큼 차이가 납니다. 물론 어느 필터를 써도 외율은 청감상 문제되는 수준 이상으로 올라가진 않네요. 임피던스는 multiway 이어폰 특성상 변동이 약간 있는 편인데요. 이 정도면 전체적으로 변동폭이 크지는 않습니다. 앰프의 출력 임피던스가 높아질수록 중고음이 점점 강해지는 경향은 있겠네요. 감도는 멀티 드라이버 이어폰 치고는 꽤 낮은 편입니다. 그렇다고 감도가 너무 낮은 건 아니라서 음량 확보가 나쁘지는 않네요. 누음은 일반적인 커널형 이어폰들 평균보다는 약간 더 새는 편입니다. 그래도 에어팟 같은 오픈형 이어폰보다는 확실히 낮은 수준이라서 크게 문제는 없네요.
기본으로 제공하는 블루투스 케이블도 측정을 한번 해봤는데요. 주파수 응답은 착용 조건을 최대한 비슷하게 맞췄을 때 유의미한 차이는 없었습니다. 다만 초고음 대역폭이 십오 점 오 킬로헤르츠에서 잘리는 부분이 좀 아쉽네요. 하나 재밌는 점은 볼륨을 낮출수록 저음과 고음을 보정해주는 적응형 loudness가 동작합니다. 오 년 전 제품치고는 꽤나 선진적인 설계네요. 유선과 가장 비슷한 특성을 보이는 지점은 아이폰 기준으로 십일 단계 정도입니다. 블루투스 코덱은 에이에이씨와 에이피티엑스까지 지원하고요. 코덱에 따라 delay가 영 점 일오 초 이하로 떨어지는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다만 delay test를 반복할수록 delay가 점점 늘어지는 현상이 생기네요. 그래서 연결 안정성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완전 무선 이어폰은 아니라서 끊김은 별 문제가 없네요. 최대 출력은 일반적인 무선 이어폰 수준으로 무난하게 잘 나옵니다. 노이즈도 이 정도면 충분히 낮은 편이긴 한데요. 원래 백만 원이 넘는 이어폰인데 노이즈를 감수하면서 블루투스 케이블로 쓰는 분들은 별로 없겠죠. 지금부터 오공이의 실제 소리를 측정 시스템으로 녹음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On and on I feel this way ever since you falling from the sky. I'm in love again, even though you will never be mine. On and on I feel this way ever since you falling from the sky. I'm in love again, even though you will never be mine.
지금까지 AKG N 오공공오에 대해 살펴봤고요. 오공이가 기본적인 소리 밸런스는 괜찮지만 호불호를 탈 만한 개성이 확실히 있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그 개성이 자극적인 왜곡에 가까워서 무난하게 추천드리기는 좀 애매하네요. 그렇다고 폼팁을 끼우자니 너무 재미없는 소리가 돼서 이것도 추천드리기가 좀 애매합니다. 원래 백만 원이 넘는 이어폰이 구십 퍼센트 가까이 할인한다고 무지성으로 지르기 전에 다시 한번 고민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가격이 비싼 만큼 무조건 좋은 소리를 들려준다는 보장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오공이가 유독 가격 대비 매물이 많은 이유 중 하나는 그만큼 소리든 착용감이든 뭔가가 불만인 분들이 많아서죠. 중고 거래가 활발한 만큼 부담 없이 한번 찍먹해보고 결정해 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네요. 사실 소리를 떠나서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에이케이지의 플래그십 이어폰이라는 점에서 앞으로 소장 가치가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저도 그렇게 평소에 쓰지도 않으면서 그냥 소장 가치 하나만 보고 갖고 있는 소니 제트 원 알 같은 물건들이 집에 있습니다. 다들 인정하시겠지만 우리가 항상 이성적으로만 물건을 사는 건 아니죠. 오공이가 시리얼이 다섯 자리인 걸 보면 처음 계획한 최소 생산 수량이 십만 개까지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최신 시리얼이 팔만 번대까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공이를 살지 말지 고민인 분들은 역대급 특가로 떨이할 때 하나 사서 번뇌를 해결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상 아레지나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